로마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이 시간에 말씀 받기 전에 잠깐 우리 마음을 잘 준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멀리 계신 분들한테도 서로 한번 <laughs> 흔들어 주세요. 코로나 이후에 오늘 제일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배 잘 참석하시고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뭐 예배가 다는 아닙니다만 또 예배가 다인 것도 맞습니다. 여러분, 예배만 드리면 장땡이, 예배만 드리면 장땡이 아니라 광땡이죠. <laughs> 여러분, 예배 드리면 누구를 만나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뭐 물론 우리 삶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늘 만납니다만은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게로 나오라 하신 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주일 낮 예배 오시든 저녁 예배 오시든 수요일에 오시든 새벽에 오시든 아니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앞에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항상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모여서 이렇게 예배하는 것도 주님께서 또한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뭐 일 년에 한 번 드려도 좋습니다. 매일 드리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마음에 받는 할례입니다. 사도 바울이 할례를 얘기하면서 이 다른 데 받을 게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이게 이 장 앞에 있는 말씀이랑 쭉 연결해서 보면 우리가 지난주에 제가 그것에 대해서는 좀 강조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죄를 짓고 사람들이 죄 가운데 있고 그런 죄를 짓는 자들에게는 죄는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심판이 필요합니다. 죄를 지으면 그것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정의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에 맨 앞에 한번 펴보세요. 표지 있는데 그러시면 뭐 나와요? 주기도문 나오고 사도신경 나오고 혹은 맨 뒤에 펴보시면 뭐 대개의 성경이 또 뭐 있어요? 십계명이 써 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에 있는 거 일에서 사 계명까지 하나님을 향한 율법 말고 오에서 십 계명에 있는 오에서 십까지에 있는 계명에 있는 말씀 우리만 믿어요? 우리만 지켜요? 전 세계 어딜 가나 다 지킵니다. 여러분 전 세계 어디 가나 부모를 공경하고 도둑질하지 말고 여러분 간음하지 말고 살아라 그러지, 어디 전 세계 어디 가도 부모를 뭐 막 효도하지 말고 막 부모를 내다 버려라 이렇게 권장하는 나라가 있어요? 민족이 있어요? 없지요. 그치요 여러분? 남의 거 막 도둑질해서 살아라 그런 나라가 있어요? 그런 동네가 있, 있을까요? 서로 도둑질하면서 살아야 신나게 사는 거야, 이런 나라 있어요? 없지요.
여러분, 막 서로 죽이면서 살아야 돼. 그런 나라 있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어느, 어느 곳을 가든지, 전 세계 어느 곳을 가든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되는 사람들의 그 심령 영혼에는 하나님을 향한, 영혼을 향한 마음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라고 성경은 말씀하는데 히브리서에서요. 그 죽음이 있다는 걸 누구나 다 압니다. 그리고 그 죽음을 누구나 두려워하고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누구나 관심이 있고 누구나 거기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혹은 담대하거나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담대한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죽는 게 아니라 성경의 표현에 의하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잔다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에, 심판의 나팔이 울려질 그날에 다 어떻게 돼요? 예, 거기서 일어나서 깨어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심판의 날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 심판의 날이 있는 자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사도 바울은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교회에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는 얘기를 우리가 쭉 계속해서 보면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을 굉장히 질책도 하고 유대인들을 띄워주기도 합니다. 이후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의 편지를 보내지만 제일 먼저 이거 책을 읽어야 되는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로마에 있는 이방인들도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할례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는데 할례를 율법으로 동일이, 동일화시키는데 여러분은 할례를 난지 며칠 만에 받습니까? 난지 며칠 만에 받죠? 팔 일 만에 받죠. 난지 팔 일 만에. 아니, 우리가 칠 일로 돌아가잖아요. 월, 일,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하고 토요일 날 하나님 안식일이니까 일, 월, 화, 수, 목, 금, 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요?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계속 돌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팔 일 만에 새로 시작하는 그날, 하나님의 안식이 끝나고 또 우리의 삶이 시작되는 그날에 안식하는, 안식을 끝나고 나서 그날에 할례를 받으래요. 일주일이 지나서, 태어난 지 일주일이 지나서 어린아이에게 그 포피를 잘라냄으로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증거로 삼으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것을 통해서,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모세도 나중에 그렇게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시키시고 뭐 이게 할례 갖고 이스라엘 백성들만 행했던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안 받았던 걸 보면 그렇고 또 다른 사람들이 안 받았던 것을 가나안 땅에 건너가기 전에 할례를 받았던 것을 보면 아직도 할례가 온전하게 그들 가운데 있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할례는 하루 만에 새로운 날, 하나님의 안식과 하나님과 함께한 그날을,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날을 기념하면서 할례는 이 할례를 통해서 이 할례 받는 사람은 우리에게 속한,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표징을 삼는 것이죠. 세겜 족장이었던 하몰의 그 아들을 어떻게 여러분 올무를 놨어요? 할례를 받아라. 그러면 우리와 함께 너희가 결혼도 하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함께 백성이 될 거야. 이렇게 야곱의 아들들이 덫을 놔가지고 할례를 받으니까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때 가서 몰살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 사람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그런 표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한, 하나가 된다는 것, 이 의식이 바로 할례인 것이지요. 그런데 율법으로, 율법과 할례를 똑같이 지금 사도 바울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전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법을 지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법을 다 지키고 사세요? 제일 쉬운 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여러분, 꼭 횡단보도 있는 대로만 찻길을 건너십니까? 어떠세요? 어지간하면 횡단보도로 건너지만 뭐 차도 많지 않고 그냥 뭐 차 안 오면 건너지. 자, 여기서 나는 꼭 횡단보도로 건너다. 난 평생에 횡단보도 아닌 대로 나는 길을 건너본 적이 없다. 이런 분 혹시 있으세요? 없으시죠? 그쵸? <laughs> 다 무단횡단 한 번씩 해보셨죠? 그럼 여러분들 다 교통법에 의해서 다 걸리시는 분들이에요. 경찰이 와가지고 딱지를 안 끊었을 뿐이지 우리 다 범법자예요. 감옥을 안 가고 벌금을 안 냈을 뿐이지 다 우리는 범법자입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살면서 넘어가는 거니까 다 우리가 그냥 이해한다고 넘어가면 뭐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자면 저도 범법자예요. 여러분들이 저를 기억하시는 모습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청양의 교회, 생명나무 교회에 와서도 그렇고 수련회 열심히 하는 거 여러분들이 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여기 오기 담임 목사가 되기 전에 제가 수련회에서 막 청소년들 이렇게 하고 집회하고 뭐 제가 앞에 나서진 않았지만 뒤에서 이렇게 다 도와주고 이런 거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 하면서요, 제가 뒷돈을 많이 만들었어요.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뒷돈을 제가 많이 만든 사람이에요.
부끄럽습니다. 제가 죄를 지었어요. 공금을 횡령했습니다. 그걸로 근데 제 입에 들어간 거는 별로 없어요. 그걸로 수련회 더 애들한테 간식 더 맛있는 거 사주고 후배 전도사들 오면 수고했다고 수고비라도 오만 원씩 줘야 되는데 제가 가난해서 돈을 줄 수가 없으니까, 이게 공금에서는 또 그거를 수고비라고 줄 수가 없으니까 이것저것 좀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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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많이 사 먹이고 애들 수고했다고 전도사들 올라가는 길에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오만 원씩 쥐어주느라고 뒷돈을 만들었어요. 저는 사실 예수님 믿고 나서 회심하고 나서 아까 제가 횡단보도 얘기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성교훈련 받던 그 선교단체에서는 다 지켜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기 남산에 있는 종교휴양소, 미군 종교휴양소에 예, 거기 이제 무슨 집회를 하러 가려고 갔는데 남산에 보시면 횡단보도가 거의 없습니다. 횡단보도 건너느라고 그냥 무단횡단하면 그냥 이 분 내에 갈 거리를 삼십 분 넘게 삥 돌아가지고 남산 순환도로를 삥 돌아가지고 삼십 분을 이백 명이 치마 펄렁펄렁하는 자매들 뭐 한 백이십 명하고 형제들 팔십 명이 그 남산 순환도로를 <laughs> 쭉 따라서 횡단보도를 건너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훈련을 받아가지고 저는 막 열심히 지켜야 된다 이런 이 각오와 결심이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요, 뒷돈을 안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교회 와서는 제가 그런 건 안 만듭니다. <laughs> 그런 거 안심하셔도 돼요. 그때 그랬다는 거예요. 그때. 그럼 여러분, 그때의 그 기억과 그때의 그 사실은 사라졌습니까? 그, 그 죄는 사라졌어요? 제가 아무리 착한 일에 사용했던 제 입을 위해서 쓴 건 아니지만 공적인 일을 위해서 썼는데 여러분, 그래도 횡령한 제, 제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죄 안 짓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죄인들에 대해서 심판하기 마련이고 죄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마련입니다. 오늘 이 마음에 받는 할례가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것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바로 복음이 있기 때문에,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믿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받은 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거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칠 절에, 십칠 절에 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우리 다 같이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여러분, 앞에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하고 맨 뒤에 스스로 믿으니 요것만 딱 띄워놓고 보면 그 사이에 있는 말씀은 너무 좋은 말씀이죠. 거기를 띄워놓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빼고 스스로 믿으니 빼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좋은 말씀이죠. 여러분들이 꿈꾸는 신앙생활이죠. 맞죠? 별로 안 좋으세요? 별로 매력이 없으세요? 이런 삶이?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여러분 빛이 되고 모본이 되고 이런 삶을 사는 거 원치 않으세요? 원하시죠? 원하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이시죠? 그런데 이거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스-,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네가 스스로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의 오 장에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 팔복을 말씀하시고 빛과 소금에 대해서 말씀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다. 완전 폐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의 조문 하나라도 내가 다 이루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에서 작은 자는 율법의 작은 것이 하나라도 버리고 그같이 가르치는 자, 버리고 그같이 가르치는 자를 천국에서는 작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천국에서 큰 자가 어떤 자냐? 행하면서 가르치는 자, 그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하시고 이십 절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그 의와 같지 않으면 너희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그 말씀에 잇대어서 율법을 너희가 지키려고 하면 율법으로 너희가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유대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표면적 유대인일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이 아니더라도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바로 할례를 받은 자라요. 그 사람이 바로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런 말씀이 왜 나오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고 유대인들이 돌아왔을 때 이 유대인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사실은 그들에게 큰 자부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었다 하는 그 뜻, 이름의 뜻만 해도 여러분 유대인이 되었다, 다시금 그 땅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으로 영광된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티끌 하나라도 지켜보고 싶은 그 마음에서, 그 열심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조문을 해석하는, 여러분 탈무드 아시죠? 탈무드. 그게 뭐냐면 율법을 해석하고 해석하고 또 거기에 주석을 달아서 어떤 상황과 환경과 사건들이 있으면 기록해 놓은 것이 탈무드입니다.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싶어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율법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요, 원래 십리 사 킬로미터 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안식일에 멀리 가면 안 됩니다. 그럼 여행이 되니까 안 되거든요. 근데 한 삼 점 오 킬로미터쯤 갔다가 좀 쉬어요. 그리고 또 삼 점 오 킬로미터쯤 갑니다. 여러분, 그럼 율법을 지킨 거예요? 안 지킨 거예요? 한 번에 가지 않았으니까 지킨 거예요. 한 번에 가지 않았어요. 바느질만 해도 범죄가 되는데, 여러분 자기 동물이 빠지면 건져요, 안 져요? 구덩이에 빠지면 건져요. 그 일이에요, 아니에요? 일이 될 텐데 안식일에 행해도 아무렇지도 않게 되겠죠. 자기한테 관계된 건 그렇단 말입니다. 사도 바울께서 오늘 이, 이 우리 가운데 하는 말씀은 표면적 유대인이 되지 말고 정말 마음에 새긴 유대인이 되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는 말씀에 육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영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이십구 절 말씀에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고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이면적 유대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할례를 마음에 하라고 말합니다. 율법에 있지 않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않고 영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다윗은 율법에 의하면 간음한 자지요, 살인한 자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죠. 죽여야죠. 근데 하나님 앞에서 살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간음하고 살인을 저지른 다윗이 다시 하나님 앞에 세워질 수 있는 것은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 율법에 하나님 써 있잖아요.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라고 써 있는데, 아니 다윗 왕 그러면 하나님 죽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니세요? 전혀 의문이 없으세요, 하나님 앞에? 아니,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고 하나님의 십계명이면 그대로 하셔야지. 아니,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말씀하신 대로 해야지. 왜 어? 다윗은 살려주셨습니까? 그 즉시로 죽이셔야지. 율법으로 따지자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하시는 것이지 우리 인간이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토를 달 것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저녁에 지금 계속해서 배웠습니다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배우는데 첫 번째 예, 법칙이 뭐냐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대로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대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없습니다. 우리의 작은 머리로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경륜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분명한 거 한 가지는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할례를 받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만약에 지금 강단에 서 있는 제가 간음을 하거나 살인을 했다고 한번 해보세요. 당장에 쫓겨나겠죠. 그죠? 당장에 쫓겨나겠죠. 저희 교암성결교회 목사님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쫓겨나셨다는데 뭐 그게 어떤 일 때문에 그런 건지는 뭐 자세하게 그 교회 내막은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목회자도 잘못하면 쫓겨나죠. 잘못하면 쫓겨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직에서는 쫓겨날 수 있겠습니다만 그 사람이 회심하고, 만약에 그가 회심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기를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서 받아줄 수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성령 안에 마음에 할례 받은 자들이 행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마음에 새긴 그 할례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그 마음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성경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새 영을 내가 너희에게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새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그 새 영을 부어주시는 것의 결과가 뭐냐면 새 마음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 마음이 굳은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운 마음이 된다고 에스겔서 삼십육 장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율례를, 율법을 지켜 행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으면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않다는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시지요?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례를 받으면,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배를 받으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그 뜻을 우리가 깨달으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 여러분의 마음이 보들보들해지도록 여러분 마음에 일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농사 질 때가 다가오지요. 제가 농사 요, 요새 열심히 연구하고 있습니다. 퇴비를 지난 가을에 넣었어야 되는데 <laughs> 아직도 안 넣어가지고 조만간 사다가 넣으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퇴비를 갖다 섞어놓으면 뭐 이렇게 유기물질이 땅이 뭐 고슬고슬해지고, 예, 작물에 좋다고 하던데 맞나요? 예, 미리 넣어야 되는데 그때 가서 넣으면 오히려, 예, 해를 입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봤어요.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왜, 왜 그럴까요? 제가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을까요? 작년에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좀 이렇게, 예, 다른 데 가니까 우리 권사님 장로님 댁에 가보면 막 부추가 키가 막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이렇게 큰데 저희 거는 십 센티미터도 안 크고 이십 센티미터도 안 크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준 게 없으니까. 땅을 갈기는 갈았는데 거기를 완전히 부드럽게 해주지 못했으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한 주간에 여러분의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굳은 마음을 성령님께서 갈아엎으셔가지고 마치 저 땅을 갈아엎고 씨앗을 준비하려면, 봄이 와서 씨앗을 심으려면 땅을 갈아엎고 거기에 퇴비를 주고 여러분 비닐도 치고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뭐 살충제도 뿌려놓고 할 일을 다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 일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경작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경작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부드럽게 하는 일들을 한번 이번 한 주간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부드러운 마음은 뭐겠어요? 사람이 다 건들면 고슴도치같이 쫙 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 언제나 보면 웃음이 나오고 저 사람만 보면 기분이 좋아 하는 그런 사람들 있으시잖아요. 어떤 게 좋으세요? 그 사람 곁에만 가면 막 쫙 가시가 나오는 것 같아서 저 사람 옆에 가기도 싫고 말 한 자락 섞기 싫다, 그렇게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저 사람 곁에 가면 늘 웃기고 재밌고 또 저 사람 옆에 가면 행복하고 저 사람이랑 늘 같이 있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고 싶으세요? 여러분, 마음에 받는 할례를 다 받으신 줄로 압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다 마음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바 우리에게 굳은 마음을 제하여 버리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셨다고 저는 압니다. 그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딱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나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늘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율법 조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손을 뻗어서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 한마디 한 자락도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사람들을 위로하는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마음에 할례 받은 자가, 부드러운 그 영이 그 속에 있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싹 틔우고 백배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그러한 축복이 이 한 주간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 이백오십칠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